안녕하세요. 더나은삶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이 월요일 밤에 어, 오늘 하루에 있었던 저의 좀 새로운 이슈에 대해서, 오늘 하루의 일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저는 지금 이번에 방을 제가 한번 이렇게 예쁘게 좀 바꿔봤어요. 구조를 바꿔봤는데 바뀐 방 구조에 굉장히 너무 만족하고 어, 그 비하인드에 관련된 영상도 시간 되면은 어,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그리고 저희 집 사랑스러운 막내 귀염둥이 밤토리랑 같이 영상을 하게 됐어요. 이 친구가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laughs> 계속 옆에서 낑낑대면서 자기도 올려달라고 계속 그래가지고 같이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놓고 얘가 그럼 이제 안정감을 있게 이제 말썽을 안 피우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출연하게 됐는데, 토리야, <laughs> 여기 볼래? 여기 한번 볼까? 여기 봐봐. <laughs> 아주 착한 아이인데 주변 사람들한테는 겁을 되게 많이 내서 음, 좀 까칠하게 굴 때가 있어서 너무 안타까워요. <laughs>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에게는 오늘이 굉장히 특별한 하루예요. 네, 바로 제가 어, 오늘부터 정식으로 삼 년간 다니던 회사를 휴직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 삼 년 동안 다니던 회사에서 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음, 퇴사는 아니고 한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네, 좀, 어, 휴식을 하는 시간을 갖게 됐답니다. <laughs> 그래서, 어, 회사에서 이제 이런저런 저의 이제 대행에서 일할 분들을 새로 뽑고 또 그분들에게 인수인계를 <laughs> 해주고 오는 길에 되게 여러 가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뭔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뭔가 좀 후련하기도 하고 <laughs> 또 앞으로 이제 뭐 보낼 시간이 되게 기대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앞으로의 휴직 시간 동안 저는 더, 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질 것 같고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너 왜 그러니? <laughs> 내려줄까? 자, 내려가자. 자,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진짜. 배가 아픈가 봐. 계속 꼬르륵 꼬르륵 거리네. 내려가서 밥 먹을까? 토리야? 안녕. 인사해. <laughs> 내려보낼게요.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밤토리가 배에서 계속 꼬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내려보내줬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음, 이제 휴직을 정식으로 하면서는 어, 앞으로 혼자서 오롯이 이제 다른 직함이나 어떤 직장인으로서의 저 오현정이 아니라 이제 정말 음, 오롯이 나로서 어떤 역할이 있을 때가 아닌 순수한 나로서 생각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음, 생각하는 시간도 많이 갖고 또 제가 좋아하는 책도 실컷 많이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더 좋은 생각들이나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더 설레는 마음이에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새롭게 시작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어, 스푼 라디오라는 거 아세요, 여러분? 요새 자꾸 광고에 많이 뜨더라고요. 유튜브 할 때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설치해서 그거를 라디오를 한번 방송을 해봤어요. 그랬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방송을 했는데 어, 반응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거예요. 어, 내가 그 라디오에서 유명한 사람이 아니고 유명한 유튜버가 아직 아닌데 뭐 몇 명이나 들어오겠어. 그냥 심심하니까 한번 해보자. 그냥 시도해보는 거에 의의를 갖자 이래가지고 음, 한번 켜봤거든요. 그래서 라이브를 해봤는데 어, 서른여덟 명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저한테는 그곳이 인지도가 있는 어떤 페이스북이나 지인 기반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 아닌데 서른여덟 명이 들어왔다는 게 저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팬이 열 명이 생긴 거예요. <laughs> 한번 방송했는데. 그래서 어, 그게 진짜 되게 엄청 감사했고 신기했고, 그리고 더 좋았던 거는 실시간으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실시간으로 그 리뷰라든지 의견을 계속 댓글로 주시니까 소통하면서 방송을 하는 게 또 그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유튜브로는 원래 나중에 이제 팬분들이 더 많이 생기고 구독자들이 많이 생기면 고정으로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 스푼 라디오에서도 일단 좀 해보면 재밌겠다. 그래서 평일 저녁에는 당분간 좀 지속적으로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라이브로 듣고 싶으시면 한 번씩 찾아오세요. 자, 밤에 잠이 안 올 때. 네. 그러면 제가 더나은삶 연구소라는 똑같은 이름으로 방송을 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음, 여러 가지로 저에게 이제 새로운 시간이 변환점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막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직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고 그냥 관찰을 하시거나 유튜브를 보면서 즐겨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엔 제 지인도 있을 거고 아닌 분도 있을 텐데 어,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변화에 서실 때 두려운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잘 될지 이렇게 잠시 멈춰도 괜찮을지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 좀 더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어, 한번 결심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어떤 변화를 맞이하시든지 저는 그거를 함께 응원할 거고 또 저의 이런 변화의 상황도 여러분들이 어, 시간 잠깐 내주신다면 응원해주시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음, 더 다양한 생각들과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방송을 자주 찾아올 거고 그리고 점점 더 나, 건강해지고 또 알차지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자주 다가올게요. 그래서 음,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 한 가지 <laughs> 리뷰를 그냥 깨알같이 하려고 하는데 오늘 눈이 예뻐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화장은 항상 똑같이 한 건데 오늘따라 눈이 되게 예쁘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오늘 렌즈를 바꿨거든요. 쓰던 렌즈가 다 떨어져서 샘플로 주신 렌즈를 한번 껴봤는데 이게 반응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추천드려보려고 제가 이거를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뭐냐면 바슈롬 거 렌즈인데 라셀르라는 라인이에요. 컬러 렌즈인데 이게 제가 뭐 이렇게 <laughs> 어떤 대가를 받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순수하게 제가 이제 샘플로 받아봤는데 써봤더니 너무 좋아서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데 제가 한번 자세히 보여드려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노란색이 들어간 렌즈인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약간 노란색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인다. 그쵸? 이쪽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홍채의 그런 라인이 더 살아서 보이고 은은하게 노란색이 보여서 피부톤이 웜톤이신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런 렌즈를, 그래서 저는 이제 다 렌즈를 다 써서 내일 이거를 새로 한번 사서 써보려고 해요. 그래서 패키지도 다음번에 아니면 여기다가 이미지로 작게 넣어서 추천을 드릴게요. 여러분도 한번 테스터를 해보실 수 있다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스러운 클로즈업을 여기서 마치고 <laughs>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앞으로 저의 방송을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심심하시면 밤에 잠이 안 오시면 스푼 라디오에도 놀러와 주세요. 안녕. 안녕. 모든 변화에 서 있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저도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해요. <laughs> 안녕.